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1, 2, 3, 4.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히즈쇼 바이블 chant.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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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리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2, 3, 4.
창세기 11장 1절.
창색, 아이고.
창세기 11장 1절. 다같이 따라해야지. 창세기 11장 1절. 창세기 11장 1절. 창세기 11장 1절. 창세기 11장 1절.
온 땅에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말이 하나였더라.
창세기 11장 1절.
창세기 11장 1절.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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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다 외웠다.
눈을 뜨고 반짝 마음 열고 심쿵. 눈을 뜨고 반짝 마음 열고 심쿵. 하나님 보여주신 놀라운 비밀. 세상에 재밌는 건 정말 많지만 내 눈이 보는 것은 오직 주 예수뿐. 내 맘에 그 사랑 가득 넘치네. 세상 모든 악한 모양이라도 스킵 버리고 라라라라라라라 주님 보여주신 선한 모든 것 That's right 좋아요. 눈을 뜨고 반짝 마음 열고 심쿵. 눈을 뜨고 반짝 마음 열고 심쿵. 하나님 보여주신 놀라운 비밀. 세상에 재밌는 건 정말 많지만 내 눈이 보는 것은 오직 주 예수뿐. 내 맘에 그 사랑 가득 넘치네. 라라라라라라라 세상 모든 악한 모양이라도 스킵 버리고 라라라라라라라 주님 보여주신 선한 모든 것 That's right. 좋아요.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하는 분, 능력과 지혜로 내게 오신 분, 한없는 사랑으로 가르치시고 내 맘을 주께로 향하게 도우시네.
성령님 나의 맘에 오셔서 조금씩 천천히 변화시키네. 성령님 나의 맘에 오셔서 조금씩 천천히 변화시키네. 주의 길을 걸을 때 내 곁에 계신 분, 그분 바로 성령님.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하는 분, 능력과 지혜로 내게 오신 분, 한없는 사랑으로 가르치시고 내 맘을 주께로 향하게 도우시네. 성령님 나의 맘에 오셔서 조금씩 천천히 변화시키네. 성령님 나의 맘에 오셔서 조금씩 천천히 변화시키네. 주의 길을 걸을 때 내 곁에 계신 분, 그분 바로 성령님. 성령님 나의 맘에 오셔서 조금씩 천천히 변화시키네. 성령님 나의 맘에 오셔서 조금씩 천천히 변화시키네. 주의 길을 걸을 때 내 곁에 계신 분, 그분 바로 성령님. 주의 길을 걸을 때 내 곁에 계신 분, 그분 바로 성령님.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찬양하며 말씀 듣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이 귀함을 알게 하시고 이 시간을 통하여 잊고 살았던 주님을 기억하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삶의 주관자 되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주님, 우리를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루살렘에서 돌아온 바울은 곧 붙잡혔어.
저자가 이방인을 성전에 들여 성전을 더럽혔소.
저자를 죽여라! 저자를 죽여! 웬 소란이냐?
에? 웬 로마 병사야?
당시 예루살렘은 로마의 통치하에 있었어.
유대인들의 고발에 바울은 공회에 서게 됐어.
저자가 우리 성전을 더럽혔소.
저자를 죽여라! 저자를 죽여라!
그런 죄에 대해 나는 무죄입니다. 나는 로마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겠습니다.
에?
바울은 로마 시민이었거든.
그렇게 해서 바울은 죄인의 신분으로 로마로 떠나게 된단다.
바울이 불쌍해요.
꼭 그렇지만은 않아. 바울은 죄인의 신분이었지만 로마에서 집을 얻어 자유롭게 지낼 수 있었지.
바울, 말씀 좀 들려주게.
선생님, 이것 좀 드세요.
그래.
바울, 오, 인기 폭발인데.
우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찾아가네.
우리도 바울을 만나러 Let's go!
당시 로마는 세계의 중심 도시였어.
바울, 바울, 바울.
그래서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모여들었지.
이 기쁜 소식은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통해 성경에서 미리 말씀하신 그의 아들에 관한 것입니다.
바울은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했단다.
그럼 이것도 하나님의 계획이었군요.
바울! 바울! 바울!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지금 시간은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만큼은 오직 말씀에 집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럼 오늘은 어떤 이야기로 어떠한 말씀을 주시는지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혹시 범인을 잡는 영화나 드라마를 본 적이 있나요? 그 영화나 드라마 안에는 증거, 증인이라는 말이 등장하는데 혹시 증거라는 말의 의미를 알고 있나요? 바로 어떤 사실이 진짠지를 알려주는 물건 등을 이야기해요. 그럼 증인은 무슨 의미일까요? 어떤 사실을 증명하는 사람을 이야기해요. 범인을 잡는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증거와 증인을 통해서 감춰진 사건의 문제를 하나씩 해결해 가기도 한답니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증인이 되어본 적이 있나요? 오해나 억울한 일로 속상해하는 친구를 대신해 다른 사람들에게 오해를 풀어준 적이 있는 친구도 있을 거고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이처럼 증인은 감춰진 이야기를 대신 이야기해주는 사람을 말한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를 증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누구의 증인이라는 걸까요? 그것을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먼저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바울은 1차 전도 여행을 시작해서 3차 전도 여행까지 수많은 나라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하지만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모두가 좋아했을까요? 그랬다면 정말로 좋겠지만 아니었어요. 유대인들은 이를 좋지 않게 여겼답니다. 이들은 바울이 그들의 풍습과 문화를 해친다고 고발했어요. 이 때문에 바울은 로마에 끌려가서 재판을 받아야 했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서 고발을 당한 바울은 왜 로마에 가서 재판을 받아야 했을까요? 왜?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어요. 또 바울은 로마의 시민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재판을 받지 않고 로마에 가서 재판을 받게 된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이전부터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어 했어요. 하지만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 길이 열리지 않았었답니다. 그런데 이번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거예요. 하지만 바울의 신분은 무엇이다? 죄인. 죄인이었어요. 그는 비록 죄인의 신분이었지만 정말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어 했답니다. 그런데 어떻게 감옥 안에 있어야 하는 죄인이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요? 바울은 어떻게 했는지 계속해서 말씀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죄를 지은 사람은 어디에서 생활을 하죠? 그쵸, 감옥에서 생활을 해요. 그런데 당시 바울은 죄인이었지만 감옥에 가지 않았어요. 감옥이 아닌 집을 구해서 살 수가 있었답니다. 물론 집 밖으로는 나갈 수가 없었어요. 감옥보다는 자유롭겠지만 집에 있다고 해서 그가 복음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없었어요. 나갈 수가 없으니 복음도 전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다른 방법을 생각해냈답니다. 어떤 방법일까요? 바로 사람들이 찾아오도록 하는 것이었어요. 바울은 날짜를 정해서 사람들을 초대했어요. 바울을 찾아오는 사람들 중에는 믿는 사람도 있었고 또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답니다. 그러나 바울은 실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열심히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답니다. 그렇게 바울은 죄가 없다고 밝혀지기 전까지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자신의 집을 찾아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였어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예수님을 전했다는 이유로 바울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바울이 로마에 그렇게 가고 싶었던 이유가 무엇인가요? 맞아요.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당시에 수많은 나라를 다스리고 있던 로마에 복음이 들어간다면 더 많은 곳에, 더 많은 지역에 예수님을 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죄인의 신분으로 로마에 가게 되었지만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답니다. 마지막까지 복음을 전하였어요. 다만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 땅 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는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 바울의 삶의 목적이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바울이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생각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보길 바래요. 집에서 가족들에게, 학교와 학원에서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부끄러워하는 것이 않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복음을 전하는 친구들이 되겠다고 전도사님과 약속할 수 있나요?
그러한 친구들이 되기를 전도사님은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듣고 나아갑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부끄러워하지 않는 증인이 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작은 두 손을 모아서 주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립니다. 예물 드리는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세요. 이 예물을 통하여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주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이 예물을 통하여 어려운 사람들에게 힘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오나이다. 아멘.